그러면 승소 가능성을 물어보시면 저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모든 사건을 51대 49라고 얘기합니다. 이게 뭔 말이냐면 모든 사건은 쌍방 당사자가 있죠. 그리고 심지어 형사사건 같은 경우도 뭐 수사 단계를 거치면 공판 단계 넘어가면 검사와의 싸움이잖아요. 그러면 이 어떤 사건은 유리한 상태에서 시작하는 게 있고 어떤 상태에서는 불리한 상태에서 시작하는 경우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 갭 차이가 크지가 않은 거예요. 일단 저희 법무법인의 사건을 맡기셨다면. 그러면 이 51편에 서 있다면 0.5만큼만 안 내려가면 되잖아요. 그럼 50.5로 승소를 하겠죠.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불리한 49쪽이 있어요. 그러면 1.5만큼 올려야 되겠죠. 그러면 50.5가 돼서 승소를 할 거란 말이에요. 이게 다예요. 그러면 여기서 0.5를만 낮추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거, 1.5만큼 눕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거, 그게 변호사가 할 일입니다. 나머지는 다 부질이 없어요. 왜 부질이 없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저는 신이 아니에요. 저는 변호사 나부랭이지 신이 아닙니다. 중간에 어떤 사실관계에 의해서 어떤 변수가 생겨서 소송 결과가 예측이 될지 알 수가 없어요. 소송 결과를 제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? 판결은 판사가 내리는 거고, 변호사는 그 판결을 도와주는, 서포트하는 사람이에요. 만약에 어떤 뭐 변호사님이 아, 이 사건은 100% 이깁니다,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거의 제 생각엔 90% 이상 너무 확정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저는 절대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. 제가 할 일은 딱 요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는 부질없고, 제가 소송 100% 이깁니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해서 그 소송이 진짜 100% 이기나요? 그러면 거꾸로, 아, 이 소송 해봐야 이길 가망이 없습니다. 그런다고 진짜 그 소송이 100% 지나요? 그렇지 않죠. 그러니까 이거는 부질이 없어요. 그러니까 계속 물어보시는 승소 가능성 어떻게 돼요? 저는 항상 똑같이 얘기합니다. 답을 안 드릴 거예요. 저도 예측되는 수치가 있죠. 저도 변호사니까 뭐 경험도 있고 예전에 진행해왔던 선례가 있으니까 저 나름대로 제가 생각하는 어떤 답은 있을 거예요. 근데 안 알려드릴 거예요. 그 얘기를 하는 순간 의뢰인은 부당한 기대를 가지게 됩니다. 그리고 부당한 약속을 하는 거예요. 절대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.